안녕하세요. 여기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아, 제가 요즘 아, 그 나무만 찍었는데 제 얼굴을 화면에 자주 비추지 않았는데, 제가 아, 이렇게 잘생기지 않은 얼굴이지만 얼굴을 비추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제가 요즘 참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어, 유니크가든 사랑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서 문의 전화도 많이 주시고 판매 구매 전화도 많이 주시고 상담 전화도 많이 주시고 해서 저희가 바쁜 나나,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게 다 시청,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예, 영상 보시고 주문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고요. 앞으로 저희가 더 바빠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laughs> 문의 전화 많이 주시고요. 구매 전화 많이 주시고, 저희가 택배 판매 하는 영상도 다음에 이제 올릴 건데 어떤 어떤 것들이 택배로 가능한지 자세히 좀 설명 좀 해드리고, 감사 인사도 어, 오늘 드릴 겸 해서 제가 잘생기지 않은 얼굴이지만 영상에 이렇게 얼굴을 어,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지금 아, 소개해 드릴 영상은 바로 제 뒤에 있는 나무들인데요. 자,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분 상태로 되어 있어요. 네, 저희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서산, 충남 서산에 밭을 네, 하나를 계약을 해서 만 그루의 블루 애로우와 엔젤, 정확히 말하면 블루 애로우는 대략 약 육천 주, 그 다음에 엔젤은 대략 사천 주가량 되어 있는 밭을 계약을 해서 어, 열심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지금 문의 전화를 받고 있고요. 슬픈 소식 하나 알려드리고 희망적인 소식 하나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슬픈 소식은 지금 보고 계시는 나무가 이제 서산 밭에서 가져온 블루 애로우예요. 블루 애로우인데 이제 뾰족하게 크는 나무인데, 블루 애로우는 여유 수량이 대략 이천 주 정도 여유 수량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블루 엔젤은요, 블루 엔젤은 지금 아, 판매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오늘 추가 주문 들어온 것까지 해서 대략적으로 저희가 판매 가능한 수량이 오백 주 정도 되는데, 네, 예, 오늘 네, 주문량을 기점으로 해서 블루 엔젤 일 미터 전후 되는 급, 그러니까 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블루 엔젤은 분 상태에는 이제 판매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이제 그 A급 나무 말고 B급 나무라고 해서 좀 키가 좀 작거나 좀 수형이 좀 안 좋거나 하는 모델들만 이제, 예, 판매가 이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재하실 만한 좀 예쁜 나무들은 이제 판매가 이제 블루 엔젤은요 종료가 됨을 슬픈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나무 블루 애로우는 아직 대략적으로 이천 그루 정도 아직 밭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언제 다시 분작업을 하냐면요, 어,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언제냐면, 언제죠?
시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 제일 가까운 날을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날 하루 다 캐지는 않고, 네, 가장 가까운 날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 예, 요일은 화요일입니다.
네. 십칠일, 네. 화요일입니다.
그날 저희가 대략적으로 오전에서 오후 한두 시 정도까지 작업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날 저희가 분작업을 합니다. 그 분작업을 하는 나무를 저희가 샘플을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요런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참고하시라고 자를 좀 가져왔습니다. 원래 자, 요렇게 재보면은 자, 대략적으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네, 넉넉하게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네, 그런 나무들이 있고요.
네, 구십 센티미터 정도.
조금 큰 것도 있어요. 이렇게 큰 것도 이제 구십 센티미터가 넘는 애들도 있고요. 구십 센티미터 간당간당한 애들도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일단 판매할 때는 이렇게 좀 작은 나무나, 네, 조금 모양이 좀 많이 안 이쁘거나 그런 나무는 일단 좀 제외를 하고요. 택배 발송이 요런 거가 이제 택배 발송으로 갑니다. 그래서 요런 나무들 택배로도 지금 현재 전국으로 발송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맞나요?
네, 만 오천 원이고 배송비, 예, 배송비는 별도이고요.
오르거나 내리거나 하지 않았죠? 네.
아, 지금 엔젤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엔젤은 이제 여기서 택배 보낼 물량도 없습니다.
네. 네, 엔젤은 이제 택배도 좀, 네, 택배도 보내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B급 나무들이 좀 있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네,
제가, 어, 조만간 영상으로 정음이네 유니크 가든에서 구매 가능한 B급 나무, 예, 일부 수량, 그 영상을 따로 올리겠습니다.
B급 나무. 네,
그러니까 좀 저렴한 값에 B급 나무 원하시는 분들은 고, 네, 오셔야 됩니다.
오셔야 돼요. 네.
네, 오셔야 되고, 제가 만약에 가면은 최소한 백 그루 이상, 백 그루 이상 B급 나무 싣고 배송비 따로 받고 갈 겁니다. 그래서 웬만한 분들은 차를 가지고 B급 나무 저렴한 값에 올릴 건데 그때 방문하시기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찍는, 예, 목적은 바로 요 블루 애로우 분작업 되어 있는 거 전국으로 한 그루에 만 오천 원씩 해서 전국으로 택배 발송 어제 며칠 전에도 했죠.
블루 애로우 분양. 네. 네.
네, 며칠 전에도 했고 지금 현재도 발송이, 발송이 가능합니다.
네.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모양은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들 좀 이쁘장한 아이들 있고요. 블루 애로우는 대략적으로 팔십오 센티미터에서 큰 거는 구십오 센티미터, 팔십오에서 구십오 요렇게 가끔 뭐 일 미터 막 이렇게 그런 애가 갈 수 있는데, 그런 애들은 이제 분이 작아서 택배로 발송이 가능한 그런 분 크기이기 때문에 가는 거고요.
네.
대체적으로 작은 애들은 구십이 조금 안 되거나 조금 큰 애들은 구십이 넘거나, 네, 그래서 구십 센티미터를 전후로 해서 택배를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시월 십칠일에 분작업을 하니까요. 그때 네, 필요하신 분들, 대량 구매하실 분들, 네, 대량 구매하시는 분들, 지금 저희 정책이 백 주 이상, 예, 구매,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만 이천 원씩, 예, 가격 변동 없이 똑같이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블루애로우 대량으로 피, 피, 필요하신 분들은 네, 문의를 좀 주시고요. 저희가 현재 택배 보내는, 예, 블루 애로우의 상태와, 예, 조만간, 예, 분작업하는 날짜, 네, 그런 정보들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저희가 블루 엔젤 오백 그루를 캐면서 정음이 엄마하고 저하고 직접 가서, 그죠?
네.
네, 직접 가서 거기 가서 직접 그 괜찮은 나무들을 저희가 끈으로 묶어서 선별을 해서 발, 예, 굴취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나무를 저희 둘이 일단 한 단계 걸러서 그렇게 판매를 할 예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들이 있나요?
음, 이번이 마지막이 아니고, 어, 어, 주말쯤, 십칠 일 지나서 주말쯤이나 이제 한 번 더, 한 번이나 두 번은 더 캘 것 같아요.
네.
올해 안에.
네, 네, 네.
십일월에는 모르겠어요. 네.
시월 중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더 이제 분을 작업을 할 거예요.
네. 네.
어느 분이 갑자기 막 뭐 이천 주 주문하셔가지고 한 번에 다 가져가시면은 모르겠지만 백 주, 이백 주 막 요렇게 판매하는 거나 오십 주, 뭐 이십 주, 그 다음에 현장에 오셔서 뭐 열 주, 이십 주, 삼십 주, 사십 주, 오십 주 뭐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가져가시기에는 블루 애로우는 아직 괜찮은 물량입니다.
네. 음, 네, 네.
네, 괜찮은 물량이고, 그 나무 상태는 요런 상태라고 대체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분을 이제 받으신 분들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이거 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네. 네, 네. 네.
알려주세요.
제가, 네, 뭐, 제가 하고 있는 매뉴얼대로 말씀을 드리면요. 자, 요게 이제, 예, 분 상태로 요렇게 가요. 저희가 갈 때 비닐봉지를 요렇게 싸서 이 습이 유지되게 그렇게 해서 이제 보내드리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그대로 꺼내셔가지고 구덩이를 여기 깊이에 한 일 점 오 배 정도를 팝니다. 깊-, 더 깊이 파셔도 되는데, 근데 일 점 오 배 정도 되게 다시 흙을, 고운 흙을 묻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그냥 그대로 분채로 땅에 넣고요. 그리고 수직을 잡은 다음에 주위를 흙으로 잘 메꿔줍니다. 그런 다음에 발로 밟으시면은 안 돼요. 발로 밟지 마-, 마시고 물을 줘서 이 물이 흙과 흙 사이를 잘 흘러 들어가서 그 물이 공기층을 없애도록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발로 밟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네, 발로 밟지 마시고 분도 푸르지 마세요.
네. 네.
네, 분도 푸르지 마시고 지금 이게 굉장히 타이트하게 지금 흙이 이렇게 꽉 이렇게 묶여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에는 지금 공기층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자기가 살던 곳의 그 흙이니까요. 그래서 분을 풀지 마시고 풀지 마시고 그대로 넣으셔서 흙을 덮고 그 다음에 물을 충분히 주시면 됩니다.
네.
생각보다 의외로 되게 간단해요.
네.
그죠?
이거를 싼 끈과 녹화 마대는 전부 다 생분해되는 성질을 갖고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네, 요, 요, 요 지금 녹화마대가 더 빨리 분해가 돼요. 이 녹화마대는 불과 몇 달이면은 이게 막 분해가 됩니다.
네.
그리고 끈은 그거보다는 천천히 분해가 되는데 이게 네, 면소재라 전부 다 땅 속에서 분해가 됩니다.
면이에요. 네.
그래서 요 분을 풀러서 털어서 심으시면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안 되는 건 아닌데, 어, 전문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많이 해보신 분이 하시면은 괜찮은데 초보자분이 하시면은 네, 심으실 때 나무 뿌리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도 있어서 만약에 예, 어떻게 심으실지 모르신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그대로 분채로 예, 넣으셔서 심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 됐나요?
네.
네, 이렇게 분이 지금 타이트하게, 굉장히 타이트하게 묶여 있어요.
아, 맞아. 그리고 또 제가 많이 받는 질문, 높이를 어디까지 심어야 되냐고 많이 물어보시죠.
네, 네, 높이는 어디까지 심으면 되나요? 분 높이에서 약간 덮이는 정도까지 흙을 덮어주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깊게 여기까지 이렇게 덮으시면은 안 됩니다.
네, 오 센티미터 이상 덮으면 안 되죠. 그죠? 네, 안 돼요. 네.
그러면 뿌리가 호흡을 잘 못해요.
네.
그리고 너무, 어, 이 뿌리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심고 나면은 이 사이사이에서 뿌리가 아주 진짜 자글자글하게 뿌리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안 가고요.
네.
이제 옆으로 먼저 퍼져요.
그쵸.
네, 그래서 밑에 흙보다는 옆쪽에 있는 흙이 부드럽고 좋은 흙이 들어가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렇죠.
네, 유리하고, 그 다음에 지금 녹화마대 이, 이, 지금 이 마대 이걸로 보자면 지금 제가 지금 내리는 부위까지만 덮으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약간 요 정도 지금 물기 있는 부분 있죠? 여기까지 이렇게 덮이, 더, 예, 덮이게 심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너무 깊이 심으면 안 되고요. 너무 얕게 심으면 뿌리가 나오다가 그 얕은 층의 빛이나 아니면 공기에 노출돼 가지고 뿌리가 나오다가 그냥 바로 뿌리가 발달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덮이는 정도로 요렇게 예, 심어 주시면은 아주 이상적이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물 충분히 주시고 나무에게 맡기셔야 됩니다. 나무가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뿌리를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 열심히 옆으로 퍼져나갑니다. 그 나무를 좀 믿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요게 이제 분묘입니다. 분묘. 화분묘가 아니라 분묘고요.
네.
화분에 심는 요령도 똑같습니다. 이거보다 큰 화분에다가 아래다 상토를 깔고 분묘를 올린 다음에 흙으로 요, 요 정도까지 상토로 덮어줍니다.
네.
상토가 좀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물을 충분히 주셔서 사이사이에, 특히 이제 분묘가 아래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틈 사이, 그러니까 요, 요 사이사이에 흙이 잘 들어가도록, 예, 탁탁 쳐주셔도 되고 손으로 살짝씩 눌러주셔도 됩니다. 그런 다음에 물을 주면요, 예, 물을 줄 때 이 분 상태에 이 부분부터 물이 충분히 젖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주위로 물이 퍼져나가게끔 그렇게 물을 충분히 주셔야 됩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건 요 분, 분 안에 물이 충분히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분 밖으로 나오는 뿌리들이 물을 흡수, 흡수할 수 있도록 요 뿌리들이 나왔을 때 바깥쪽에도 물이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무를 심고 나서 물을 하루나 이틀에 한 번씩 충분히 얼마간은 주셔야 된다. 그렇게 저희가 상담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네. 자, 또 알려드릴 정보가 있을까요?
어, 이제는 된 것 같은데요.
네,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희가, 어, 많은 사랑 덕분에 블루 엔젤은 지금 판매가 완료가 됐어요. 블루 애로우도 저희가 이번에 가서 괜찮은 놈, 아, 녀석들로 저희가 끈을 저기 이렇게 묶어가지고 일단 크고 곧게 생긴 아이들 위주로 해서 먼저 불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제가, 어, 어, 선별을 해서 이쁜 걸로, 네, 보내드리도록 애를 쓰겠습니다. 네, 백 퍼센트 다 만족하실 수 있게 그렇게 신경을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택배 발송 가능하고요, 전국으로.
네. 네.
그 다음에 현장에 오셔서 구매하시는 날은, 가장 가까운 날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입니다. 네, 시월 십칠일이고 현장에서 오셔서 가져가실 수 있는 곳의 주소는 나중에 주문하시고 난 다음에 예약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주소를 공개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현장에 와서 가져가실 수 있고요.
네.
대신 현장에 오시는 분들은 시간을 좀 지켜주셔야 됩니다. 아무 때나 오시면 안 되고요. 네, 작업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가져가시는, 예, 순서에 따라서 시간을 좀 저희가, 어, 사전에 통보를 해드릴 테니까 그때 맞춰서 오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그 블루 애로우 같은 경우에는 택배를 백 주 이상 보냈어요. 그쵸? 이백 주가 넘을 수도 있겠네요.
음, 네, 네.
네. 아, 박스에, 긴 박스에 보통 두 개 내지 세 개씩 해서 싸서 보내는데, 다행스럽게도 블루 애로우는 지금 배송사고가 한 건도 없었어요.
네.
네, 그쵸? 네, 블루 애로우는 가지가 뭐 부러지거나 뭐 그 다음에 이제 박스가 뒤집히거나 뭐 그렇게 해서 나무가 손상이 가는 경우가 다행스럽게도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제가 꼼꼼하게 해서 그렇게 해서 보내니까요. 믿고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제가 오랜만에 또 말을 많이 했네요. 네, 지금 블루애로우 지금 강원도 평창에서 구입하실 수 있거나 택배로 보낼 수 있는 거 좀 보여드렸고요. 실물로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예, 조만간에 작업할 날짜 같이 한번 알려드려, 알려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 가든이었고요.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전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주문 많이 해주세요. 저희 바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